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. <laughs> 뽀드득 뽀드득 제 발자국 소리. 좋은데요? 저는 사계절 중에서 겨울이 제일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산속에 살면서 제일 좋은 경치. 이 하얀 경치가 너무 좋아요. 물론 이 눈을 치워야 되는 건 엄청난 일이지만 새하얀 눈을 저만 밟고 놀고 있잖아요. <laughs> 이런 게 진짜 좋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이쁘죠? 와, 이제 드디어 집콕합니다. 밖에 안 나가고 집콕해야 돼요.